배경 준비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제입니다. 오늘도 디아블로3의 한 지역을 골라서 스케치를 해볼 겁니다. 지난번엔 우리가 처음으로 레아를 만나는 죽은 송아지 영화를 그려봤었죠. 다음 명소는 당연히 우리 흑형이 떨어진 대성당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요. 저 역시 대성당 주변이 적합하다고 여겼으나 먼저 그 주변을 멋지게 그리신 분이 계셨죠? 디아블로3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는 wallpaper에서 볼 수 있는 우리에게 익숙한 유명한 원화가 하나 있었습니다. 피터리 님이 대성당 정원을 멋지게 그리신 겁니다. 우리나라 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왠지 자랑스럽네요. 암튼 이렇게 해서 대성당 정원은 스킵하고요. 멋진 성당은 넘어가기로 하고요. 다른 곳을 한번 찾아볼게요. 다음 명소가 어디 있을까 하면서 필드를 점차적으로 돌아다니던 중 이게 꼭 명소여야만 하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제 수준에 걸맞은 곳을 누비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디아블로의 대부분의 필드가 너무 어둡더라고요. 그 어두운 분위기를 스케치로 옮기기에는 아직 이르다 판단을 해서 아직 스케치만으로 어둡고 음산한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밝은 곳을 좀 돌아다녔습니다. 액트2의 사막만큼은 아니지만 그나마 밝은 곳이 액트1에도 있었습니다. 바로 남부 고산지와 북부 고산지가 되겠는데요. 지금 그리고 있는 것은 남부 고산지가 되겠습니다.
지난 영상은 시점만 달리해서 그렸다면 이번에는 여러 장소의 요소를 적절히 섞어서 제 입맛대로 재구성을 할 겁니다. 이번 편은 응용편이 되겠습니다. 오늘 그리고 있는 그림은 투시의 영향을 거의 안 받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통나무만 배열한다 생각하고 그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번 시간에 송아지 여왕과 비교해 봤을 때 비교적 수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크게 별다른 오브젝트는 없었고요. 통나무만 어떻게 직선만 그릴 줄 안다면 크게 문제될 건 안 보입니다. 그 다음에 앙상한 나무까지 브러쉬로 원경과 근경을 위해 톡톡 찍어 주었는데요. 크기와 위치 그리고 명도를 조절하되 최대한 중경을 가리지 않는 선에서 작업을 합니다. 이제 입체감을 살리기 위해서 아웃라인을 그리도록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 매주 유튜브에서 수요일과 토요일날 업로드가 될 겁니다. 가급적이면 지키려고 하고요. 앞으로도 계속 디아블로3의 한 여러 장면을 그릴 생각입니다. 그 중간중간에 반지의 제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린 남부고산지 잘 보셨는지요? 거의 마무리가 돼갑니다. 이 다음에 그릴 곳은 아마 북부고산지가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